다육이가 방울방울, 방울이의 소소한 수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방울방울입니다. 네, 오늘도 방울이의 소소한 수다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네, 오늘은요, 어, 요렇게 이제 오늘 제가 분갈이를 해 놓은 아이들을 요렇게 몇 아이 올려놓고 있는데요. 오늘은 분갈이를 어, 왜 해야 하는지, 아니면 혹은 분갈이를 꼭 해야 하는지, 어떨 때 화분을, 어, 화분의 흙을 틀어 보아야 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소소한 수다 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기 키핑장에 있으면서요, 판매 매장을 함께 이렇게 이제 제가 운영하는 건 아니지만 <laughs> 이렇게 붙어 있다 보면 어, 구독자님들이 찾아오실 때도 있고요. 그리고 제가 밖에 이렇게 다니면은 <laughs> 이제 그 다육 생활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다면서 이렇게 도움을 요청하시는 이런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평소 같으면 저희 사장님이 뭐 다 도와주시긴 하지만 어떨 때는 조금 많이 바쁘셔서 이렇게 어, 짬을 내실 수 없을 때는 제가 가끔씩 그렇게 따라다니면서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기도 하는데요. 그런 분들이 저에게 해오는 질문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물론 뭐 요 아이의 성향이나 어떻게 키우는지, 다육을 어떻게 키워야 하는지 여러 가지의 질문들을 해오지만, 그 중에 또 제가 어 조금 손가락 안에 뽑는 게 뭐냐 하면, 이 다육 농장에서 다육이를 데려가면은 포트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이렇게 상토에 심어져 있지 않습니까? 요거 그냥 가져가서 요 상태로 집에서 계속 키우면 되지 않나요? 꼭 분갈이를 해줘야 하나요? 요런 질문 제가 가장 많이 받습니다. 네, 저희들은 뭐 당연히 어, 농장에서 아이들 데려오면 농장 흙은 싹 틀어내고 어, 제가 버물린 그 배양토로 싹 화분갈이를 흙갈이를 해서 뭐 어떨 때는 굳히기 위해서 다른 화분을 쓰지 않고 그 플라스틱 분에 그대로 다시 심더라도 흙은 갈아서 심어 놓을 경우도 있고요. 그 아이 아이마다 맞는 요런 화분들 찾아서 당연히 화분 분갈이를 해줍니다. 네, 그렇게 해야지 화분이 올라가서 아이들이 조금 이제 짱짱하게 굳혀지면서 얼굴 짤막하게 이뻐지기 때문입니다. 어, 제가 오늘요 분갈이를 요렇게 이제 어, 내 아이를, 물론 다른 아이 더 많이 했지만 어, 어, 다른 아이들은 이제 새로 데려와 가지고 신입이라 요렇게 분갈이 해서 그냥 요렇게 요양 상태로 요렇게 두고 있지만, 어, 요 이제 신입으로 데려온 아이들 이외에도 오늘 제가 특별히 제가 기존에 갖고 있던 아이들을 요렇게 분갈이를 새롭게 해줬습니다. 어떤 경우에 분갈이를 하냐 하면은, 첫째로 이제 어, 화분에 오래 살아서 화분 속에 흙에 잔뿌리들이 가득 차가지고 영양분을 더 이상 흡수할 수 없을 때 당연히 분갈이를 해야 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어, 뭐 조그만한 포트에 어린 아이들을 여러 포트 합식을 해서 오래 키우다 보면 요 아이들이 성장하거나 또는, 또는 처음에 심을 때는 딱 붙어서 모닥모닥 이뻤었는데 성장해 자라 올라가면서 음, 뭐 수형이 벌어져 가지고 보기 싫다든지 요럴 때는 이제 우리가 그런 수형들을 새롭게 리터치를 해주면서 이렇게 이제 분갈이를 하게 되는데요. 첫 번째로 요 아이가 이제 제가 그 수형이 올해 이제 처음에 아주 모종 포트 어린 아이를 요렇게 일곱 포트를 합식하다 보니까 아주 어릴 때에는 모닥모닥 참 이뻤었는데 요렇게 자라나오면서 목대도 나오고 어 그러면서 잎장의 간격들이 벌어지면서 너무 화분이 헐벤하고 보기 싫어 갖고 오늘 아무런 문제 없이 건강하게 잘 살고 있었지만 요렇게 뽑아서 리터치를 해서 다른 화분으로 이렇게 사이즈가 적당하고 따닥따닥 붙으면은 이쁜 수형을 이룰 수 있는 요런 화분으로 옮겨 주어서 요렇게 이제 화분 분갈이를 해 주었답니다. 네, 요런 경우가 있고요. 그리고 또 요, 요쪽에 보면은 이제 요 하나의 요 멀로인데요. 요거는 이제 제가 창원 해바라기 언니님께 선물을 받은 아이인데요. 요 아이도 이제 음, 화분 흙을 제, 어, 저한테 온 지가 꽤 한 두세 달 되어 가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 어, 상태가 이렇게 짱짱하게 묵어가지 않는 것 같은, 그리고 제가 지금 키우고 있는 아이들이 이, 삼 개월 키우면은 잎장이 조금 오동통통하고 약간은 변화를 볼 수 있는데 요 아이가 크게 그렇게 변화가 보이지 않는 것 같아서 제가, 어, 흙을 틀어 보려고 이렇게 이제, 어, 모두 흙을 털어내고 그냥 방울이 배양토로 새롭게 이렇게 이제 분갈이를 해 주었습니다. 멀로인데요. 네, 요런 경우에도 또 음, 흙이 마음에 들지 않아서 이렇게 또 분갈이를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요 아이는, 어, 우리 찐님께서 한번 조언을 해주셔서 제가 요 아이는 분갈이를 했는데요. 음, 요 아이 수빙 아주 어린 포트에 있는 아이들을, 어, 합식을 했었는데요. 조금 조그만한 세 포트를 비닐 모종 포트 세 포트를 요렇게 합식을 했는데 잎장이 그 밑바닥부터 요, 어, 로제트 위쪽까지 너무 쫙 붙어 있어 가지고 아주 아주 얼굴은 조금 짜글짜글 딸딸 묵어 가지고 이렇게 얼굴이 짤막해지면서 이쁘게 요렇게 자라고 있는데 잎장이 요렇게 이제 기둥에까지 모두 요렇게 이제 붙어 있으니까, 어, 보기 모양새가 그닥 그렇게 이쁘지 않으니까 우리 찐님께서 보시고 아래쪽 잎장은 좀 훑어두고 목대가 조금 나오는 목대 미인으로 한번 이렇게 새로 한번 심어 보시죠 라는 그 글을 제가 참조해 가지고 요 밑에 다닥 다닥 붙어 있던 잎장들을 다 뜯어내고요. 이렇게 이제 목대가 횡하니 나오도록 다 정리를 해서 새롭게 이렇게, 어, 심어 주었는데요. 어, 너무 밑에 잎장들이 있을 때는 몰랐는데 잎장을 다 뜯어내고 나니까 가지가 너무 아직까지, 음, 목질화가 되지 않아 가지고 조금 힘이 없어서 자꾸 휘어지려고 해가지고 어, 조금 목질화가 될 때까지는 요렇게 이제 어, 철사로 지지대를 해놓고 요렇게 이제 수형이 굳어갈 때까지는 조금 기다려야 할 것 같네요. 요런 경우에도 또 뭐 아무 이유 없이 요렇게 이쁜 수형을 만들기 위해서 요렇게 분갈이도 해준답니다. 어, 마지막으로요. 마지막으로 요 아이가 이제 제가 굉장히 갖고 싶고, 어, 그래서 구하려고 오랫동안 여기저기 수소문을 하고 찾아서 이렇게 아주 이쁜 수형의, 어, 아이를 갖게 되었는데요. 요 아이가 애플 미인입니다. 뭐 코끝이 빨갛게 물들어가서 아주 이쁘다 싶은데요. 요 아이가 오늘 분갈이를 새로 했답니다. 왜 새로 했냐면 요 아이는 이제 제가 어, 대구 모 농장에서 이렇게 요 아이를 데려오게 되었는데요. 지금도 살짝 조금 그렇죠. 요 아이가 초록초록하고 그리고 어, 코끝은 이렇게 빨갛게 물들어가는 그런 애플 미인인데요. 음, 물을 한번 줄 때마다 요 아이가 저한테 온 지가 벌써 시월이면 한 오 개월 지났으면 어, 조금 이렇게 짱짱하게 굳어가거나 조금 잎장을 살짝 줄이면서 얼굴이 빵빵하게 짱짱하게 굳어가는 그런 느낌이 있어야 되는데, 물을 한번 줄 때마다 어쩐지 요 아이는 계속 끊임없이 빵빵하게 성장만 하고 있다는 그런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들었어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도 볼 때마다 도대체 방울이는 도대체 뭘 먹여갖고 얘에게 뭘 줬길래 이렇게 빵빵하게 계속 커가냐고 그런 얘기를 굉장히 많이 들었거든요. 아뿔싸. 그런데 여기를 보십시오 여러분. 잎장이 초록하고 빨갛기만 한 게 아니라 쪽을 보시면은 여러분 표시 납니까? 초록 색깔 안쪽으로 약간 노란 빛으로 어, 물이 들더라고요. 첫 번째 제가 이 노란 색깔로 물들어간 요 아이를 발견했을 때 제가 무슨 얘기를 했냐면, 네, 요렇게 노란 잎장으로 물이 들어가더라고요. 어, 이건 눌러보면은 뭐 단단하고 물, 그 물 찬 것도 아니에요. 투명한 것도 아니고 요렇게 노랗게 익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아, 방울이 애플 미인에 금이 될라나 보다고 요렇게 황금 색깔로 익어가는 거 보니 노란 황금 부사처럼 익어간다고, 요 아이는 애플 중에서도 황금 부사가 아니냐고 그런 농담을 했었는데, 네. <laughs> 그런데, 어, 그 얘기가 어, 있고 지금 이 주가 흘렀는데요. 요런 노릇노릇 익어가는 잎장들이 하나 둘, 그리고 빨갛게 익어가는 잎장들이 하나 둘 이렇게 늘어나는데, 저는 사실은 요게 요렇게 이렇게 물 들어가는 색깔인 줄 알았어요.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어, 요 잎장들이 후둑후둑 떨어지기 시작하네요.
네, 결정적으로 오늘은 요렇게 멀쩡한 잎장들도 닿기만 하면은 후둑후둑 떨어졌는데, 떨어진 아이들을 요렇게 만져보니까 색깔들이 약간 요렇게 노랗게 익은 듯한, 뭐 뜨거운 열기에 익은 듯한 그런 느낌. 그렇다고 해서 만져보면 아이가 물렁물렁하거나 물차지도 않았어요. 아주 단단하고 땅땅해요. 그런데도 요렇게 잎장이 후둑후둑 떨어져 내리는 걸 보면은 요 아이가 필경 분명히 무슨 안쪽에 문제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감지할 수 있죠. 아, 방울이가 조금 둔하긴 둔한가 봅니다. 요렇게 노란 잎장을 처음 발견했을 때 요 아이를 얼른, 어, 화분을 뒤집어 엎어서 흙을 털어봐야 하는데, 역시 이제 요런 문제가 조금만 발생했을 때, 어, 빠르게 포기하고 얼른 화분을 털어볼 수 있는 사람이 고수다라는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네. 그거를 미련스럽게 이제 잘 털지 못하고 아까워서 못 털고 불안해서 못 털고 무서워서 못 털고, 네, 모르니까 못 털고 여러 가지 이유들로 못 털게 되죠. 그러면 그런 아이가 다 녹아내리고 완전히 이제, 어, 저 세상으로 떠날 그 위기가 왔을 때야 비로소 이제 털어볼 수 있는 사람들은 아주 아주 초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조금 이상하다는 감지를 느끼면 바로바로 이렇게 화분을 틀어보아야 합니다. 물이 찼다면 빨리빨리 물찬 잎장은 또 말려서 며칠을 말려서 다시 아무 이상이 없으면 식재를 해주기도 하고요. 목대에 무름이 있거나 이러면은 거기에 어, 적당한 그리고 합당한 그런, 어, 조치들을 해주고 취해 주어야 한답니다. 근데 방울이가 요런 어떤 노란 잎장을 발견했음에도 불구하고, 어, 이 주가 넘도록 그렇게 미련을 떨고 있다가 요 아이들이 요만큼이나 되는 잎장들을 후둑후둑 오늘 다 떨궜어요. 물론 요 아이가 이제 분갈이를 하면서 뭐 걸려서 떨어진 아이들도 있고요. 저절로 떨어진 아이들도 있는데, 그래도 어쨌든 처음 왔을 때는 이렇게 만진다고, 만진다고 해서 잎장이 떨어지고 그럴 정도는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아니나 이제 흙을 틀어보니까 요거는 이제 그 농장에서 화분에 요렇게 다 분갈이를 해서 식재를 해갖고 보냈기 때문에 저는 뭐, 어, 속을 파볼 생각도 안 했습니다. 당연히 그 농장 흙이 아주 좋은 흙으로 소문이 나 있고 정평이 나 있다고 믿고 있기 때문에, 그 농장에서 심어준 흙이기 때문에 아주 좋은 흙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냥 제가 여기서 키우는 방식대로 그렇게 물관리와, 어, 그런 것들을 했는데, 아, 그게 저의 실수였던 것 같습니다. 아, 농장마다 흙 배합 비율이 다르고요. 또 요 키우는 자기의 환경이 다른데 그것들을 생각해서 그냥 제가 제 흙으로 새롭게 분갈이를 해서 키웠으면 될 텐데, 요렇게 이제 몇 달 동안을 방치하고 그냥 키웠더니 요런 현상이 왔네요. 어, 물을 줄 때 물을 주면 제 흙 같은 경우에는 금방 물 배수가 쫙 잘 되거든요. 요 아이 여기 화분 위에 물이, 어, 수북하게 고여 있다가 요 밑으로 빠져내려가는 시간이 한참 조금 걸리더라고요. 물론 물 빠짐이 되긴 하지만 요게 물을 줬을 때 물, 그 화분 속으로 흙 속으로 싹 스며드는 게 아니라 물이 차랑차랑 고여 있다가 천천히 내려감을 제가 느끼긴 했는데, 아, 그때 빨리 파봤어야 됐는데 오늘에서 이제 화분을 뒤집어 엎어 파보니까 어, 거의 백 퍼센트 상토에 마사가 약 한 십 퍼센트 정도 섞여 있는 그런 흙으로 식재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이가 요렇게 계속 물을 줄 때마다 빵빵하게 계속 성장만 해갔었나 봐요. 저희는 화분에 애들 올리면은 이제 굳히기 들어가잖아요. 아이들이 단단하고 잎장 짤막해지면서 굳어가는 그런 모습들을 기대하고 시간이 흘렀는데, 시간이 흐를수록 계속 계속 더 성장만 해가서 올 때보다 아이가 훨씬 많이 크긴 컸습니다. 그런데 결과로는 요렇게 되었답니다. 예. 그 흙 상태를 잘 몰랐기 때문에 방울이가 그런, 어, 물 조절을 잘 못했던 거죠. 그래서 오늘 이제 흙을 새로 싹 틀어내고 요렇게 흙갈이를 새로 싹 해주었습니다. 예, 방울이 배양토로 새롭게 흙갈이를, 어, 싹 해주고, 요 아이는 당분간 물과 거리를 아주 멀리 두면서, 어, 제가 작업하는 공간 요 아주 가까운 곳에 두면서 매일매일 관찰하고 살피면서 특별 관리 들어가야겠고요. 특별 요양 어, 시켜야 될 듯 합니다. 요렇게 아주 멀쩡하게 생겨 가지고서는 요렇게 잎장을 한 움큼 다 떨고 놨습니다. 네, 애플 미인의 아주 그동안 아프고 힘들었다고, 나 너무 힘들다고 많이 많이 흔적을 내줬는데도 그것조차 눈치채지 못한 엄마에게 아픔을 주고 말았네요. 예, 애플의 눈물같이 느껴집니다. 요 한 장 한 장의 잎장들이요. 아, 미안하다. <laughs> 음, 지금부터라도 잘 이렇게 매일매일 살피면서 잘 관찰해서 다시 건강한 애플로 다시 태어날 수 있도록 제가 잘 관리해서 아주 건강하고 이쁜 애플 미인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이제 분갈이 한 아이들 내놔놓고요. 어떤 경우에 분갈이를 하고 어떤 경우에 분갈이를 하지 않아도 되는지, 분갈이를 왜 해야 되는지, 꼭 분갈이를 해야 되는지, 요런 것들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소소한 수다 떨어보았습니다. 여러분 늘 방울이와 함께 소소한 수다 함께 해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응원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하루 마무리 잘 하시고요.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방울이는 여기서 그만 인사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고맙습니다.